말하면 되나요? 네, 저희가 이제 생산을 계속 하게 되는 한국산 selvedge고요. 참고로 한 거는 사실 뭐 빈티지도 있고 일본 것도 있고 뭐 그런데 똑같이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한국 내에서 할 수 있는 형태로 슬럽사라고 하는 울퉁불퉁한 실, 표면에 울퉁불퉁한 실을 써서 만들었고, 전방 측에서도 뭐 새롭게 뭐 만들고 싶다고 도움을 주셔서 되게 진한 deep indigo, 보통 deep indigo라고 하죠. 이렇게 많이 인디고를 이렇게 입혀가지고 하는 염색 스타일로 만들어 주셨어요. 옛날에는 하셨는데 지금은 안 하시는 염색 방법인데 단가도 높고 그런 거라서 잘 안 하셨는데 저희가 이걸 좀 다르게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서 새로 다 세팅해 주셔서 만들었습니다.
야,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우리 셋 다 데밀이야.
내가 공구구 피고 너도 이거 데밀이지?
이거 공이육 헐리우드 슬림.
아, 헐리우드 슬림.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게 공일이 피 모델입니다. 이 공공구랑 공일이가 좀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모델인데, 그 두 모델의 특징을 쉽게 말씀드리면 레귤러 핏이랑 슬림 스트레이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조금 슬림한 느낌을 좋아한다고 하시면 제가 입은 이런 공일이 피가 좀 낫고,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더 통을 크게 입으면 지금 박형이 입고 있는 공공구 피를 입으시면 좋을 거예요.
이게 일자 느낌인데 내가 지금 체형이 이래서 너무 슬림해 보이는데 원래 이 느낌은 아니야. 뭔가 무릎부터 좀 좁아지는 게 너 공일이 피고 나는 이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
지금 박형은 어 사실 키에 비해서 좀 몸무게가 낮은 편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삼십을 입었거든요.
원래 이 실루엣이 아닙니다. <laughs> 원래 이거보다 여유 있을 거예요. 저는 그렇지, 내가 키가 백팔십사인데 체중이 이제 칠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다 보니까 삼십을 입었는데 원래 좀 찾아보거나 홈페이지 가도 요 느낌보다는 조금 넓게 떨어지는 느낌이 공공구 피의 느낌일 거예요.
원래 너 정도면 한 삼십이?
아, 공공구의 느낌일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게 헐리우드 슬림. 가격 얼마 정도 하지?
가격은 제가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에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완전 백바지처럼 하얀색은 아니고 그러니까 아이보리 색깔이어서 활용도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패션에 있어서는 그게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한 스타일에 빠져가지고 한번 좀 미쳐보는 거. 내가 예전에 엄청 빠졌던 스타일이 클래식한 느낌에 빠졌을 때, 그때 수트 진짜 한참 좋아할 때, 그때 그 좋아하던 사람들 보면 그거거든. 그 고지선 높이가 어느 정도 되고 라펠 넓이를 어느 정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막 총장이랑 막 소매 길이, 뭐 카브라까지 거기에 빠지다 보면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쓸데없는 부분까지 집착을 하게 된 거지.
근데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은 항상 보면 그런 과정이 꼭 하나씩 있어. 하나 스타일에 빠져가지고 거기에만 집착하는 그런 스타일. 아, 이게 되게 중요하다 보거든.
아, 물론 나도 중요하다고 봐. 어느 정도 빠지는 게 있어야 뭐 그로 얻는 것도 있고 한데, 근데 나는 뭐 판매자라던가 그 분야 전문가가 아닌데 그 정도까지 선 넘을 필요는 있나 싶어. 어느 정도까지 내 지식을 갈고 닦고 막 고집이 있는 건 좋은데, 나는 이제 그 선을 넘어가면 그건 고집을 넘어서 좀 아집이라 생각하거든. 어느 정도까지는 좋은데 나는 아집까지는 안 넘어가는 게 좋지 않나. 근데 이게 생산자나 판매자는 나는 그게 어느 정도 필요하다 생각해. 우리도 뭐 맛집 같은 데 가가지고 막 하나 잘하는 거를 먹고 싶지, 막 메뉴 많고 이런 거는 별로 안 끌리잖아. 그래서 적당한 고집, 아집, 이게 생산자나 판매자는 적당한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해. 근데 아마 그 사람들도 고민이 많을 거야. 이거를 하나를 계속 갈고 닦는 게 나을지, 아니면 수익적으로 당연히 연관이 되니까 좀 다양성을 넓히는 게 많, 맞을지.
거기서 잘못 빠지면 이제 꼰대가 되는 거야.
그렇지. <laughs> 꼰대거나 망하거나 <laughs> 힘들지. 판매자나 생산자는 근데 필요해. 어느 정도 딱 이 선이. 우리도 그걸 원하고.
일단 저 같은 경우도 고집을 해가지고 한 가지 음악을 막 튼다 이것보다는 거쳐가서 지금의 종착지가 이제 하우스 쪽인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지 구체적으로 확실히 제가 정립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단면적으로 들었을 때 제일 신나는 거 또는 듣기 편한 거 위주로 세트를 짜고 즐겨 들었는데, 지나고 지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제 잘하고 싶고 멋있는 거 하고 싶고 더 멋진 사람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점점 파다 보니까 하우스까지 가게 된 것 같아요. 한 장르를 고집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 그 틀이 그냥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넓었다가 좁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기 색깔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저, 저도 이제 그 과정 중에 있는 것 같고, 엄청 유명한 뮤지션들 앨범들 보면은 재즈라고 하지만서도 재즈 안에도 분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틀만 하나의 장르지 그 사이사이에는 모든 거를 조금 포함시켜 있지 않나 싶은. 그래서 엄청 오래 하시고 동경하는 사람들 보면은 진짜 확실한 색깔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옛날 거를 보면은 엄청 다양했어요. 점점 점점 하다가 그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공공구 알이라고 저희가 보통 앞에 넘버링은 실루엣을 얘기를 하고 뒤에 알파벳은 원단을 얘기를 하는데 이제 R 같은 경우는 네, return, resurrection도 되고
네.
예, 예.
리턴도 된다고 해서 그러니까
아, 그럼 이제 앞으로 데밀에서 뭐 공일이 알 이런 식으로 되면 이
네, 그러면 이
예.
원단으로.
원단을 뜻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라고 하면은 fading이 조금 더딘 편이에요. 기존에 저희가 P 원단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느리지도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fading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착용하는 맛이 조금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더딘 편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고유의 색깔을 좀 더 즐길, 즐기시고 싶은 분들한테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음.
오. 이, 이 핏이 뭔가요?
어때요?
공, 공오구인가요? 저 너무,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 공일이일 텐데?
아, 진짜요?
어. 원래 공일이보다 좀 넓나요?
아, 아니요, 비슷합니다. 예, 딱 이렇게 하니까 원래 제가 딱 입던 그 핏 나오는데요.
어, 좀
이 핏이 너무 좋은데.
이게 지금 더 편하, 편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똑, 똑같나요?
약간 그 살짝 빡빡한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원단이?
네. 근데 그게 의식하라고 해서 그렇지 입으, 입었을 때 모를 것 같은데요.
아, 예.
네.
좀 더 까끌까끌할 거예요.
어, 야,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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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언샘포라이즈 원단이 울퉁불퉁한 그 느낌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그거를 남기려고 원단 가공할 때 조금 다르게 해서, 예, 그게 그 까끌까끌함이 좀 남아있어요.
네. 아.
근데 입다 보시면 없어져요.
네. 어, 딱 그 느낌인 것 같아요. 그 세탁하고 건조했을 때 딱 입은 느낌 있죠?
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데님 브랜드는 오리지널 원단을 갖고 오리지널 부자재를 쓰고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봉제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 업체의 아이덴티티인데, 일본에서는 다 그렇게 해요. 웨어하우스도 자기들 top button 오리지널 원단, 뭐 티씨비 뭐 이런.
리벳은 이제 고유의 하드웨어를 사용한 지는 꽤 됐는데 버튼까지 하기에는 저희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네.
예. 예.
왜냐면 수량이 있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렇죠. 예.
네. <laughs> 근데 이제, 이제는 할 때가 됐다. 네.
예. 저희 셀비지도 고유, 저희 오리지널이고, 그냥 밖에서 릴라이언트라는 타입의 데님도 다 인디고 계열은 저희가 기획해서 짠 원단이라서 다른 데서 안 쓰는 원단이거든요.
하드웨어. 음.
근데 다 한 이 인치 사이.
어, 진짜 밑단 넓, 넓다 이게 더 공일이보다 입다 입은
아, 수선 필요 없네.
바로
골 때린다 진짜. <laughs>
기장 연장 수선. 아.
역시 딱이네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가 아직 발매 날짜는 안 정해졌지만 이제 한정판으로 먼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원단은 당연히 이제 국내 셀비지 원단으로 제작이 되고요. 핏은 원래 제가 좋아하던 그 핏이에요. 좀 슬림하다고 표현을 해도 될까요? 네, 레귤러 핏.
레귤러.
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공일이 P slim straight거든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핏이랑 좀 다른 핏을 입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요거.
그리고 원단이 더 이상 생산 안 되는 원단이라는 개념의 한정판이다 보니까 더욱더 좀.
예. 그래서 요게 하나 나오고 콜라보 디자이너 한 명 A, 디자이너 B 이렇게. 저희가 이거 데밀 처음 시작하자마자 셀비지 만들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일본 업체에다가 컨택을 하고 진호님은 여, 영어로 이렇게 여기저기 여러 물어보고 했는데, 일본은 밖에 안 내보내는 상황이고 자기네들끼리만 이렇게 돌, 돌려 쓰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미국 걸 갖고 오자니 그 기계는 너무 투박하고 뭐가 없어서 그걸 누가 해주실 분이 없잖아요.
오퍼레 운용을 하, 해주실 분이 없어서.
에, 에, 에. 그래서 일단은 포기하고 있는데 진호님이 찾다가 뭘 발견했어요. 되겠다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끝났다. <laughs> 일본에서 만들자. <laughs> 그래가지고 하다가 이거, 이거 지금 만들면서 이렇게 접촉한 분한테 혹시 될 만한 데가 있나요? 이거 물어봤어요. 모처에 있는 곳을 말씀해 주시면서 여기가 그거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해서 가서 이제 원단을 그 뭐냐 실을 투입시켜 시켜 드렸는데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정확히 데님처럼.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때 스키마 가서 그게 한 거예요. 처음으로 짠 거. 이건 아예 저희가 공장하고 완전히 합을 맞춰서 만든 거라 더 의미가 깊죠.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거는 공장이 하라는 대로 한 거고, 이거는 같이 얘기를 해서 나오는, 나온 거라서 조금 의미가 깊은 원단이고, 저희처럼 하는 업체가 많아지면은 아마 더 이게 의류 시장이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지금 이게 뭐냐면 데밀에서 데님 원단으로 만든 이천이십삼 캘린더입니다. 일단 원단부터 데님으로 만들었고 이 디자인도 직접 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달력의 기능보다는 아마 걸어놨을 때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일단 구입한 목적이 더 큽니다. 일반 캘린더였으면 저는 안 샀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굿즈 같은 거라든가 다양한 제품들, 뭐 좀 이따가 배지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사면서 저는 데밀이란 브랜드를 좀 즐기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브랜드를 즐기는 거지 브랜드를 판단하는 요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를 판단하는 건 어쨌든 제품을 보고 뭐 잘 만들었냐 이런 걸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런데 저는 제품을 딱 보고 이게 좋은 제품이다, 뭐 나아가서 더 좋은 브랜드다라고 인식하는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어렵다고 봅니다. 저희가 뒤집어 까가지고 뭐 바느질, 단추 뭐 이런 걸 보면서 어, 잘 만들었네, 좋다라고 하는 건 분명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관심이 생기는 건 저는 맛집으로 봤을 때 메뉴 하나만 있는 집 딱 가잖아요. 그러면 이건 누가 봐도 맛집이에요. 이건 의심할 여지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데님만 만든다, 그것도 한국에서 그런 걸 봤을 때 처음에 데밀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사고 뭐 판단을 하는 건 개인의 몫이겠죠. 이후에 이제 국산 셀비지 원단으로 한정판이라든가 이런 걸 계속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에도 관심을 갖는 걸 보면 저는 데밀을 좀 좋은 브랜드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뭔가 이게 대, 모이게 된 그런 거는 데님에 한정해서 그런 거라기보다 한국에서 해주지 않는 옷을 만들어 보자가 더 근본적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데님이었던 거고, 왜냐하면 동수님이 일본에서 쌓아 올린 지식과 아카이브가 데님에 더 특화되어 있고 더 한국에서 더 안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기술에 대한 고민들은 다 있는 친구들인데 이제 그거를 발현해내는, 구현해내는 게 데님이었다라고 보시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키마라는 팀도 네. 거의 유사해요. 다른 공장에서는 해주시지 않으니까 아 그럼 몰라 내가 할래 뭐 약간 이런 분들이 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 네.
다 성격이 모난 사람들이죠.
어, 네, 네.
<laughs>
잠깐 단어 고르고 있었는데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어, 네, 네.